안녕하세요. 임승우 목사님의 묵상 민수기 25장 제목 이스라엘 백성이 가장 많이 죽은 사건. 제사장 아론의 손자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가 그 이스라엘 남자를 따라 그의 막사에 들어가 이스라엘 남자와 그 여인의 배를 꿰뚫어서 두 사람을 죽이니 염병이 이스라엘 자손에게서 그쳤더라. 그 염병으로 죽은 자가 24,000명이었더라. 민수기 25장 7절에서 9절 말씀. 자기 신들에게. 자기 길로 간 발람과 발락은 구원의 기회를 주시는 여호와 하나님이 아닌 자기 신들에게 제사를 드립니다. 이전에 발람은 이스라엘을 저주하기 위해 여호와 하나님께 7제단을 쌓고 제물들을 드렸습니다. 하나님과 거래하는 일에 실패한 그들은 자기 신들에게로 돌아갑니다. 하나님의 선지자가 될 뻔한 발람과 하나님의 백성이 될 뻔한 모압 왕은 지금 자기 신들에게 제사를 드리면서 그 자리에 이스라엘 두령들을 초청합니다. 아브라함의 후손인 이스라엘과 롯의 후손인 모압은 친척 관계입니다. 미디안도 아브라함의 후손이고 모세의 장인 이드로가 속한 족속이었기 때문에 이스라엘을 초청하는 일이 가능했을 것입니다. 발람은 하나님과 그분의 백성을 올바르게 알게 되었지만 그 지식을 올바르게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이스라엘 백성을 무너뜨릴 수 있는 유일한 길은 그들을 여호와 하나님에게서 떨어뜨려 놓는 길 외에는 없다는 것을 정확하게 알았습니다. 그래서 친분을 이용해서 이스라엘 지도자들을 초청한 다음에 그들을 자기 신들의 제사에 참여하도록 유혹하였습니다. 하나님의 복을 받은 백성이지만 반복된 반역으로 연약해진 이스라엘 사람들은 바알 브올에 쉽게 가담하여 절하고 음행하기를 시작합니다. 하나님의 진노를 그치게 하려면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고 전염병으로 24,000명이 죽습니다. 지금까지 일어난 사고 중 최다 사망자를 기록한 사건입니다. 이스라엘 백성 중에서 이방 족속과 싸우다가 죽은 사람은 별로 없습니다. 여호와께 반역을 하다가 많은 수가 죽었습니다. 그리고 다른 신들에게 예배하고 음행함으로 가장 많은 수가 죽었습니다.
이런 와중에 시므온 지파의 지도자 시므리가 미디안 족속의 수령의 딸을 자신의 막사로 데리고 들어갑니다. 여기서 막사는 히브리어로 쿠바인데 우상을 섬기는 장소를 의미합니다. 지금 이스라엘의 지도자의 집이 우상의 집이 되었습니다. 하나님 백성의 진영 한가운데에 우상의 처소가 세워진 것입니다. 이때 아론의 손자 비느하스가 창을 들고 들어가 그 둘의 배를 꿰뚫어서 죽이자 염병이 그칩니다. 여기서 배는 히브리어로 케바로 앞에 쿠바와 같은 히브리어 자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즉 비느하스는 우상의 집을 꿰뚫어 버림으로 하나님의 진노를 그치게 하였습니다. 오랜 시간 뒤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옆구리가 창에 뚫림을 당하였습니다. 그로 인해 우리 대신 그분이 하나님의 진노를 받으셨고 속죄의 길이 열렸습니다. 주님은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면서 자기 길을 사는 우리를 위해 구원의 길을 열어 놓으셨습니다. 기도, 자기 길에서 돌이키게 하소서. 우리 대신 창을 맞으신 분을 바라보게 하소서. 아멘.